주산전하 결국 일어나자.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두산, 음, 두산 에너빌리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에 있어서 굉장한 어떤 주가의 하락선, 어, 이런 부분에서 어, 만 오천이백 원에 대한 부분이 있죠. 그러면서 저점에서 음, 강하게 들어 올려주는 모습에서 어, 힘을 모아주다가 아, 다시 한번 거래량이 강하게 터져주면서 올려줄 수 있는 어, 이런 어떤 모습들이 예, 충분히 또 나와줄 수 있는 음, 그런 어떤 모습. 그래서 어, 두산에너빌리티 정말 어떤 우리가 앞으로 소형 원전 이런 거 다 개발하지. 그래서 어, 우리 정원이 형 오랜만에 보네. 그래서 자, 두산그룹이 <laughs> 야, 정말 옛날에 그 빚더미 앉았죠. 어, 항상 그 빚더미 정말 어떤 무섭습니다. 그래서 두산그룹이 향후 오 년간 소형 모듈 원전의 에스엠알에 대한 부분, 그리고 가스터빈, 수소터빈과 수소연료전지의 에너지 분야 중심으로 오조 원을 투자했다는 그런 점을 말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두산그룹에 따르면 최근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방한을 계기로 반도체와 배터리와 함께 한미 경제안보 동맹의 한 축으로 부상한 에스엠알의 개발에 힘을 기울일 음, 이런 어떤 예정에 있는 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스엠알은 안정성과 경제성, 운용성이 획기적으로 개선된 미래형 원전으로 두산 에너빌리티는 음, 미국의 뉴스케일사와 지난달 이십오일 에스엠알의 주기가 제작을 위한 협약을 체결하기도 했다. 그래서 미국 뉴스케일사는 이천이십 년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 엔알씨로부터 유일하게 표준 설계 인증을 취득한 것이 되는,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는 내년 하반기에 에스엠알 본 제품 제작에 돌입하는 걸 목표로 원전 생태계 활성화를 위한 관련 투자를 진행할 예정에 있다는 그런 어떤 점, 예. 이런 부분 뭐 어, 하나하나씩 착착착 어, 잘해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는 국내 투자자와 함께 뉴스케일사에 일억 사백만 달러 지분 투자를 했으며 수조 원 규모의 기자재 공급권을 확보했던, 또 지난해 구월 에스엠알의 제작 설계 용역 계약을 맺었던 미국 엑스에너지 등과 에스엠알의 주기의 어떤 제작 참여를 추진한 어, 이런 어떤 부분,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굉장히 어떤 잘 나갈 수 있는, 그래서 가스터빈과 수소터빈, 반도체와 두산의 주요 투자 대상에 대한 부분, 어, 이런 부분 착착되기 때문에 음, 수소사업에 대한 투자는 수소 연료전지 제품 라인업을 구축 목표로 하는, 그래서 두산 퓨어셀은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제품 양산을 위한 사월에 새만금 단지 오백 메가와트 규모의 S, 에스오에프씨 공장을 착공했던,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까지 준공에 대한 부분, 그리고 양산 체계를 갖출 그런 어떤 예정에 있다는 그런 점을 착착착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두산은 신사업에 대한 투자에 대해서 적극적인 이런 어떤 부분, 음, 그래서 협동 로봇과 수소 드론, 미래형 사업 외에도 의약품 보관용 첨단 소재. 야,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기업은 가만히 있더라도 알아서 다 발전해 가죠, 보면. 음, 이런 점. 그래서 오 세대 안테나 소재 사업과 어, 시장 확대가 예상되는 신규 사업에서도 사업 확장과 함께 투자를 늘려서 어, 활성화에 기여하는 어, 이런 어떤 부분은 또 엄청난 부분이 된다. 음, 그래서 분들아, 아, 그 고민 고민 하지 마, 오케이. 뭐 이런 점. 그래서 자, 수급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요, 외국기관들이 이렇게 잘 잡아주고, 자, 금융투자에서 어, 잘 잡아주는, 연기금에서 잘 잡아준 어, 이런 어떤 포커스가 되지 않습니까? 음. 이런 점에서 어, 착착착 되는 에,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보면 뭐 어, 금호전기, 하일약품 뭐 이렇게 되는 어, 토박스 코리아, 무림페이퍼, 뭐 위메이드 뭐 착착착 되죠. 그래서 어, 에이비온 뭐 이렇게 되는 음, 그런 점에서 어, 결국에는 자, 월봉에서 주가의 하락선, 어, 굉장히 어떤 많은 하락선에서 예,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어, 거래량에 대한 부분이 터져주면서, 어, 주가에 있어서 슈팅이 굉장히 또 세게 앞으로 치고 나가는, 어, 이런 어떤 모습이 또 많이 보여줄 수 있는, 어, 그런 모습이 또 보여줄 수 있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삼만 팔백팔십육 원에 대한 부분이 있죠. 음, 그러면서 시세 상승. 그러다가 원바닥과 투바닥, 어, 쓰리바닥, 어, 여기에서 형들아, 음, 여기에서, 어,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음, 거래량에 대한 부분이 터져주면서 올려줄 수 있는, 어, 이런 어떤 모습이 예, 보여줄 수 있는 것이 아닌가, 뭐 그런 어떤 생각이 드네요. 예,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우리가, 어, 필립 피셔 형이 얘기했던, 그러니까 이전에 보면 우리의, 어, 두산 에너빌리티는 어, 보면 기업 가치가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었죠. 보면서 사실이 달라져서 변한 게 아니라 똑같은 사실에 대한 평가가 달라졌기 때문에 그렇죠. 주관적인 어떤 평가가 달라, 원전에 대한 부분. 그래서 뭐 현 정부가, 어, 이제 현 정부가 됐죠. 현 정부가 원전에 대한, 에, 그런 어떤 레전드를 만들 가능성 굉장히 높은 그런 점이 많이 있다. 뭐 이런 어떤 점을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항상 형들아 자비한 마음, 만족하는 마음, 우리가 천억 있어도 한 육 개월 행복하고 그 다음에는 불행할 거야 보면. <laughs> 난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그래서 일확천금에 대한 환상은 좀, 어, 너무, 어, 갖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자비경에 나와 있는 만족할 줄 알고 많은 것을 구하지 않고, 어, 자비를, 어, 자비를 줄이고 생활을 간소하게, 어, 생활의 어떤 간소화, 이런 게, 이런 게 어떻게 보면 인간의 본질적인 어떤, 음, 생활은 간소합니다. 왜? 의식주. 의식주를 간소하는 게 굉장히 복잡한 게 아니죠. 그래서 뭐 어떤 그 돈 많이 번 형은 뭐 산에 가서 뭐 산다는데 보면 건강이 안 좋아져. 그러니까 건강을 잃으면 다 이러지. 산에 올라가지 보면. 음. 건강을 잘, 건강이 최고인 거야 보면. 음. 그리고 우리의 이 삶의 이 순간에 이 존재에, 지구에서 이 존재에 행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음, 행복은 뭐 일확천금 만들어야지만 행복한 게 아니잖아요. 보면. 어, 굉장히 좋네요. 음, 자, 마인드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어저께 좀 책을 읽었거든요. 예, 그렇게 해서 또 모든 감각이 안정화되고 지로, 지혜로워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으며 남의 집에 가서도 욕심을 내지 않는다. 오, 결국에 만족하는 마음, 에, 만족하는 마음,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물론 엊그저께 제가 불만족했습니다. 보면. <laughs> 자, 보면 우리의 두산에너빌리티 추가에 있어서 만 오천이백 원에 대한 부분은 하단선 힘을 모아주다가 아, 다시 한번 자, 바닥선 라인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또 많이 있었던, 그러면서 어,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음, 주가에 있어서 슈팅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음, 세게 나올 수 있는 어, 이런 어떤 모습이 보여줄 수 있다. 그래서 월봉과 주봉에 대한 부분과 일봉에서 자, 바닥선에서 다시 한번 강하게 올려주는 어, 이런 어떤 두산 에너빌리티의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죠. 자, 음, 아래 카페에서 정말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안녕히 고맙습니다.